체중계 인바디, 빌리 책장 5종 비교 분석 5위입니다. 이케아 빌리 수납장, 화이트 컬러로 공간을 밝게, 책장, 책상, 테이블까지 다 되는 똑똑한 가구예요. 8% 할인으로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퓨어애쉬 컬러의 라메종하우스 메블루 책장으로 공간을 화사하게 28% 할인된 가격으로 실용적인 수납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누려보세요. 3위입니다. 이케아 빌리 책장으로 당신의 공간을 환하게, 넉넉한 6단 수납으로 책과 소품을 깔끔하게 정리하세요. 화이트 색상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이케아 빌리 책장으로 꿈을 담아보세요. 넉넉한 6단 수납과 화이트 유리도어가 더해져 더욱 멋스럽고 실용적입니다. 1위입니다. 이케아 빌리 책장으로 공간을 멋지게, 넉넉한 6단 수납으로 책과 소품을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. 블랙브라운 색상이 세련된